오늘부터 우리 에스라서를 함께 읽게 됩니다. 에스라서는 총 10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에스라라는 이름은 제사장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가 누구인지 또 어떤 인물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면 이 에스라서를 조금 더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1장에는 안 나오지만 뒤에 7장에 보면 이 에스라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에스라는 레위 자손 중에서 특별히 아론의 16대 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그는 이제 제사장이죠. 그리고 그 남왕국의 마지막 왕이었던 그 시드기야, 이제 바벨론으로 잡혀왔던 그 왕이요. 그 시드기야 왕 때 대제사장이었던 스라야의 아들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아들이었으니까 상당히 그 집안도 그렇고 아주 지위가 높았던 그러한 사람이죠. 7장 6절에 보면 그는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다 이렇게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에스라는 영적인 지도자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비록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또 바벨론이 이제 바사에게 멸망하고 그 이방 땅에서 살고 있는 그런 처지였지만 거기도 지도자들이 있죠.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 정치적인 지도자는 이제 스룹바벨입니다. 그래서 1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이 백성들이 데리고 오죠. 근데 이 에스라는 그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그래서 2차 포로 귀환 때는 이 에스라에 의해서 함께 오고 3차 귀환까지 있었죠. 그때 이제 느헤미야가 또 이제 백성들을 데리고 또 이제 오게 됩니다. 이 에스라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도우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참 좋아요. 여호와께서 도와주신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 에스라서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늘 에스라를 돕고 또 에스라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통해서 하시는 일들이 어떤 일들인가 우리가 이 에스라서를 읽으면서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에스라는 누구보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러한 자였습니다. 당연히 제사장이니 백성들의 영적인 그 신앙과 또 믿음을 지도하는 그런 일을 했죠. 특히 이방 땅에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늘 말씀에 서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견고히 서 있으려고 했었던 이런 에스라가 있었기에 그들이 신앙을 저버리지 않고 다시금 때가 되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다시 고국으로 와서, 이제 이 에스라서는 전체적인 내용이 뭐냐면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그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그들이 한 일이 이제 성전을 짓는 일이죠. 그래서 어떻게 성전을 지어가는지 우리가 이 에스라서를 잘 읽으면서 우리도 새 성전을 이제 건축하려고 하는데, 뭐 옛날 일이고 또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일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 에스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에스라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스라는 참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제사장이었습니다. 지금 백성들이 참 이방 땅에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신앙으로 자금 세우고 또 결국 고국으로 돌아와서 또 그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계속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는 이런 일들을 이 에스라가 앞장서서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가정의 에스라가 되고 또 우리의 처한 곳의 에스라가 되고 또 우리 석병교회 에스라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에스라가 될 때 그럼 우리의 가정이 믿음으로 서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서를 읽으면서 하나님, 내가 에스라가 되게 하옵소서. 에스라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도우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에스라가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죠. 여러분, 그러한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1장에서 6장까지는 이제 1차 포로 귀환 과정과 성전을 어떻게 다시금 재건하는가 이런 내용이 쭉 이제 나오고요. 7장, 8장에서 10장까지는 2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그들이 신앙 개혁 운동이 일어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에스라서는 이제 그 다음 책이 이제 느헤미야잖아요. 그래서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에스라서가 에스라 상, 또 느헤미야가 에스라 하, 이렇게 두 책이 연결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 에스라 느헤미야는 같이 읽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 1장을 보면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바사왕 고레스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 역대하 마지막 장이었죠. 36장에 보면 그 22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역대하와 에스라가 지금 연결이 되고 있어요. 똑같은 말씀이 22절에 나왔죠. 거기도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를 내렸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2절 보시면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랬습니다. 지금 바사왕이, 이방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고레스는 자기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그 포로로 끌려온 나라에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고레스는 하나님을 믿지 않죠? 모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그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해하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믿지 않는 자를 통해서도 또 세상의 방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이처럼 말씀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이것은 큰 세계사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운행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또 바사에게 지금 지배를 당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거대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지금 일하고 계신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시대에 지금의 역사들이 있잖아요. 뭐 세계 역사도 있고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들도 있고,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기도하고, 지금 내가 처한 곳에서 내가 해야 할, 내가 있는 바운더리 안에서도 우리의 삶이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큰 세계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영적인 시각을 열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 북녘 땅을 위해 기도하고 또 세계 선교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움직이시고 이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는가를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왕 고레스를 움직이셔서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근데 특별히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1절을 다시 보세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려 하신다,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어제도 그 역대하 마지막 장에서도 우리가 그 말씀을 잠깐 보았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루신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라는 말이 뭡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를 가고 70년 바벨 생활이 끝나면 다시금 그들이 고국으로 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얘기를 했죠. 그게 예레미야 25장 29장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옛날에 하신 말씀을 때가 되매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뭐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바벨론 포로 70년이라는 기간은요, 그들이 포로 생활할 70년이 아니라 사실 50년 정도 됩니다. 근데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짓는, 그래서 성전을 다 짓는 기간까지 포함을 해서 70년이거든요. 결국 하나님께서 때가 되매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죠.
지금 당장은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또 아무 일도 일어나는 것 같지 않지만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세상의 방법, 세상의 도구, 세상의 임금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 결코 그 약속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방법이 뭐였나 보니까 오늘 1절에 고레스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감동을 시키셨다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밑에 5절도 보시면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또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움직이신 겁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방 왕이 모든 포로들을 돌아가라 이렇게 법을 정하고 또 백성들도 그 마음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성전 건축을 위해서 자신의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놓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느낌의 변화나 그런 감정의 변화가 아닙니다. 여기 말하는 이 감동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우루라는 단어인데요. 깨닫다 또는 깨우치다 이런 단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다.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는데 깨닫게 하셨다는, 그럼 뭘 깨닫게 하셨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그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여러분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감동 앞에 우리가 그 뜻을 받들고 인간의 힘, 의지 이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감동을 사모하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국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성전을 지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이 이 에스라서에 기록이 됩니다. 성전은 눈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그러나 그 성전을 지어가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다시금 마음을 모으고 그들의 무너졌던 신앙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새성전 건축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적의 역사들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부터 우리가 에스라서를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이 에스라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셨는지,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의 가정을 도우시고 또 우리 교회와 이민족을 도우시는지를 경험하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고레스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한 새벽에도 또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돌보시고 하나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에는 이런 종류가 날 수 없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기도할 때 아버지 나는 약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 은혜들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한 육신 하나님 꼭 만지셔서 늘 강건하여 기도의 사명을 감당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또한 기도의 제목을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다해서 아름다운 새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 영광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고 또 하나님이 도우심을 아버지 함께 누리는 복된 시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꼭 지켜주시고 어둠의 질병들이 일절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또 요양 계신 분들 하나님 잘 생활하게 하시고 건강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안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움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우리 한국교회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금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우리 한국교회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다 응답하여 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